안녕하세요. 일월 십육일 목요일 날마다 주께로 큐티 가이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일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두 가지의 환상과 그 이유, 그리고 예레미야가 해야 할 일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관찰 질문을 따라 묵상해 가면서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발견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관찰 질문 일 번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보여주신 첫 번째 환상은 무엇이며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십일 절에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임하시며 보여주신 것은 살구나무 가지의 환상이었습니다. 살구나무는 봄에 가장 먼저 꽃이 피는 나무로서 계절이 변화하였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징표의 표현이기도 하였는데요. 이러한 살구나무의 환상을 보여주신 것은 계절이 반드시 변하듯이 하나님께서 앞으로 예레미야에게 들려주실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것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관찰 질문 이 번입니다. 예레미야가 두 번째로 본 환상은 무엇이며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다시 예레미야에게 임하신 하나님은 두 번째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예레미야는 그가 보고 있는 환상에 대하여 끓는 가마를 보나이다. 그 윗면이 북에서부터 기울어졌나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곧바로 그 이유에 대해서 십사 절과 십오 절에서 설명하시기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재앙이 북방에서 일어나 이 땅의 모든 주민들에게 부어지리라. 내가 북방 왕국들의 모든 족속들을 부를 것인즉 그들이 와서 예루살렘 성문 어귀에 각기 자리를 정하고 그 사방 모든 성벽과 유다 모든 성읍들을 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북에서부터 유다를 심판하기 위해 하나님이 사용할 북방의 민족이 온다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후에 북에서부터 바벨론이 남하하여 유다를 침공하는 것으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관찰 질문 삼 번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 징계를 선언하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처럼 반드시 이루겠다 하시며 유다의 징계를 선언하신 이유는 유다의 백성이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들에게 절하였기 때문입니다. 즉 유다의 우상숭배가 그 이유가 되어진다라고 할 수 있겠죠. 하나님을 떠난 자들에게 임하는 것은 심판뿐임을 우리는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이러한 하나님의 심판을 유다에게 말하여야 했습니다. 그런 예레미야를 향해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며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견고한 성읍, 쇠 기둥, 녹성벽과 같이 굳건히 사명을 감당해야 하며 또 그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첫째는 유다 백성과 같이 내가 죄 중에 있지는 아니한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점검해 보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본심은 심판이 아닌 회개이자 돌이킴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용서하실 준비가 되어 계십니다. 즉각적으로 유다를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예레미야를 통해 경고하시는 것은 유다가 돌아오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마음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와 동일한 마음으로 오늘 우리를 지켜보십니다. 하나님께 떠나 있는 나를 발견했다면 속히 하나님께 돌아가는 그러한 오늘 하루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해야 할 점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을 확고히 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견고한 성읍, 쇠 기둥, 놋 성벽과 같이 흔들리지 아니하며 사명의 자리를 감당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견고한 성읍, 쇠 기둥, 놋 성벽과 같이 흔들리지 아니하며 사명의 자리를 감당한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사명을 주셨다면 사명을 다하도록 우리와 함께하며 지켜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도 우리가 믿고 늘 묵상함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이 주신 사명의 자리를 굳건히 담당하는 오늘 이 하루여 올 한 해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